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방송할 주제는 그 어제 이낙연 전 국무총리님께서 신분당선 연장 공약 협약식을 가졌던 소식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소식을 접하고 어, 좀 어떻게 제 예상대로 이렇게 하는지 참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한테 이런 이야기, 물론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라든지 블로그에다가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일단 작년에 신분당선 예타 발표를 하지 않는 이유가 있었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신문기사를 지금 아름다운 내 집 갖기의 삼성 갤록시님께서 포스팅했던 내용을 좀 참고로 하겠습니다. 너무 적극성 있는 모습, 그리고 협약식까지 하면서 확신을 주시네요. 아무튼 고양시는 이 삼송역 중심으로 이제 날아갈 일만 남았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음 물론 작년에 발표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올해 이천이십 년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도 어수선하긴 하지만 어, 발표를 사월 십오일 전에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이 사월 십오일 전에 또 발표한다는 게 또 너무 또 생색이 날 듯 해서 이 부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지켜보면 알겠죠 뭐. 일단 오늘이 삼월 십육일이고요. 제가 어제 그제 좀 바빴습니다. 어제 그제 그 삼성 원흥역, 삼송 이 차 원흥역 동원레드코 비스타 사전점검도 갔고요. 또 제가 또 드론으로 또 영상을 또 찍었는데 일단 편집되는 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뉴스를 보게 되면 음 제가 예상했던 거하고 좀 다른 거는 어 성남 분당을 김병욱님과 그리고 지금 보면 박성준 중구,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은평과 어 고양갑을 그리고 이제 용산 쪽만 이렇게 어 현역 의원하고 예비 후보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이런 협약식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어 성남 분당을 김병욱님과 또 강남갑 김성곤님도 참여를 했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분당선이 연장이라는 이거를 어 이낙연 전 국무총리님께서 조금 더 강조하고 있고, 실제적으로 지금 고양갑이라든지 고양을 또 민주당이 지금 최종적으로 후보가 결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고양갑은 문명수님이고 고양을은 한준호님인데, 이 고양갑이, 갑은 지금 신원동 쪽하고 원흥지구, 흥도동이 지금 고양갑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고양을은 또 삼송하고 또 지축이 또 고양을입니다. 그래서 공교롭게 이제 고양갑과 을이 일단 결정이 돼서 결정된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신분당선 협약을 했다는 사실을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요. 일단은 뭐 신문기사를 보면 교통 원활화 정책의 경우 고양 삼송과 용산 구간 신분당선 연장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단은 뭐 저도 이낙연 국무총리님께서 전 국무총리님께서 종로 국회의원 출마를 하신 첫, 첫 번째 공약이 신분당선 연장이기 때문에 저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뭐 경제성이 안 돼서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안 돼서 이제 뭐 안 될 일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제 예상대로 음 정말 시나리오가 딱 삼월 달에 이 발표를 하네요. 음, 삼성 갤럭시님께서 지금 음 이제 주간 아파트 시세표를 올려드렸는데 이 덕양구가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지금 덕은자이가 지금 분양가가 지금 또 팔억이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일단은 아직까지 뭐 분양가 발표는 안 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또 녹장경님께서 신분당선 가시화 관련해 가지고 또 글을 어제 저녁에 포스팅을 해 주셨는데, 음, 일단은 삼송의 뭐 신분당선이라든지 삼송 쪽의 홍보를 녹장경님께서 꾸준하게 해, 해 오셨거든요. 그래서 감사스마일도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이제 이 방송 삼송티비에 방송하기 전에 부동산 스토리 제이에스와이 이칠구일에 신분당선 관련된 제가 포스팅했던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에 이제 신분당선 뭐 중간 점검이 위기라고 했을 때도 저는 이런 시나리오를 예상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작년에 발표를 한 것보다 올해 발표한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요. 저는 의외로 이제 신분당선 광교 호매실 연장이 빨리 예타가 통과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저는 이 연장 사업 예타 통과되고 난 이후에 일단은 수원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경기 남부 부동산 시장이 정말 뜨거웠고요. 뭐 그 덕분에 이제 뭐 조정지역으로 다시 또 조정지역으로 묶이긴 했지만 이걸 보면서 저는 또 한 번 생각을 했습니다. 신분당선의 예타 서북부 연장의 앞으로 파급 효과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또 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이 광교 호매실 연장 사업을 통해서 지금 알게 됐고요. 일단은 보면 정말 자세하게 이천칠 년 시작으로 해서 광교 신도시와 호매실 사이에 구 점 칠 킬로미터 네 개 정거장 건설하는데 사업비가 팔천팔백만 원, 팔천팔백팔십일억 규모인데 일단은 거기에 이제 두 배의 일조 육천억 정도가 지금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리는 구 점 칠 킬로미터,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조금 더 기네요. 네. 어찌됐든 간에 일단은 이 노선은 용산에서 서울역까지, 그리고 시청역을 지나서 독바위역, 은평뉴타운 넘어서 고양시 삼송이 마지막 정차역이 된다. 일단 하루에 삼십만 명이 넘는 시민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일단, 음, 삼성동, 뭐 삼송벨트 전체적으로 매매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최근에도 이제 저에게 문의 주신 분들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코로나 십구라든지 뭐 경기 침체, 그리고 미국의 뭐 금리 인하 여러 가지 이제 뭐 악재가 있지만, 저는 뭐 물론 뭐 가격이 뭐 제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는 아니지만 지금보다 가격이 내려가지는 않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매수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사심 없이 드리는 말씀인데, 삼송의 어느 단지라도 내 자금에 맞춰서 매수를 하면 후회는 없으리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일단 보시면 삼 호선 삼송 종로 삼가 고속터미널 교대 이렇게 삼 호선 소요되는 시간 저게 이제 보여드리는데, 신분당선은 정말 용산까지 십구 분 걸리고요. 강남까지 삼십이 분 걸립니다. 정말 이게 만약에 예타 통과되고 다닌다고 하면 정말 굳이 저는 용산이나 강남에 살 이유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지티엑스 에이 라인 때문에 뭐 지금 압구정동이라든지 청담동에 있는 분들이 내, 내 집 밑으로는 불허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니까요. 내 집 값이 떨어지는 걸 갖다 원치, 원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렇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울의 집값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지티엑스 에이, 비, 씨를 빨리빨리 서둘러 가지고 개통을 시키고요. 신분당선도 빨리빨리 예타 통과시켜서 이거 하게 되면 정, 서울의 집값은 당연히 안정이 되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뭐 서울의 집값이 안정되면 이제 수도권 쪽으로는 또 가격이 소폭 상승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저는 예상을 합니다. 이 내용은 이제 앞서서 이제 제가 또 이야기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중복된 것은 넘어가고요. 연장 협약식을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 이게 뭐냐. 물론 이제 공약일 수도 있는데, 이제 만약에 이낙연 국무총리님께서 그냥 하겠다 이로로 해서 만약에 지키지 않으면 그냥 공약으로 돼버리는데, 그냥 이걸 협약식을 맺었어요. 이제 민주당의 이제 예비 후보님들이랑 다 모여가지고 만약인데 당선됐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만약에 신분당선 예타 통과가 안 된다고 하면 이 후폭풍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국회의원 임기 동안 사 년 동안 뭐 이제 뭐 상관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쪽에 있는 서북부에 있는 민심은 돌아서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안 될 이유가 없거든요. 경제성이라든지 남북, 강남, 강북의 형평성을 떠나서라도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인데, 또 이제 코로나십구라든지 여러 가지 경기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또 에스오씨 사업을 갖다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더 가능성이 높아졌고, 어떻게 보면 다 되어 있는 이런 시나리오에 이제 이런 정치권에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이슈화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나라는 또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는데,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작년에 분명히 이거 할 거다. 누구가, 누가 나오더라도 종로나 은평이라든지 고양시에 국회의원 출마하시는 예비후보가 분명히 민주당에 있는 후보들은 이거를 제일 호 공약으로 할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뭐 신문 기사들 보면 신분당선 연장 하루빨리 이행되도록 노력하겠다. 차기 대권 일 순위 후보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상당히 파급력이 크고요. 지금 현 국회의장님께서도, 아니 현 국무총리님께서도 전 이제 종로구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인수받아서 이렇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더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정말 발표만 지금 앞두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삼성벨트에는 정말 큰 호재가 조만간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일단 신문기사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어, 이거를 다 링크를 걸어서 이야기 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네이버 뉴스에 신분당선 연장 치게 되면 자세하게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어제 뭐 이렇게 삼송 쪽 주말 모습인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미세먼지는 없었는데 날씨는 많이 추워서 이렇게 창릉천변에 연날리기 하는 모습도 일단 멋지게 지금 담아드렸네요. 일단 보면 지금 이제 녹장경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삼송벨트에 삼송이 한 단지가 오르면 그 옆 단지도 오르고 서로 상생하는 게 삼송 시, 현재 실세 시스템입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정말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집이 안 오르고 왜 저기만 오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삼송 전체적으로 다 호재고요. 어, 일단은 저는, 저는 부동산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가 집을 선택을 했을 때 책임도 내가 지는 거지만 일단은 전문가에게 상담받고 그리고 직접 임장해 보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호재가 있겠지만 저는 가장 큰 호재는 교통의 호재가 부동산의 가격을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고요. 제가 어제 삼송 이 차 원흥역 동원을 비스타 가서 삼 년 전에 제가 거기를 분양을 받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분양을 갖다가 모든 분들이 이제 제 이야기에 귀담아 듣지 않으셔가지고 분양을 안 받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미분양이 됐고 또 선착순 분양까지도 하게 됐기 때문에 뭐 저에게도 순서가 지금 돌아왔는데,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뭐 교통, 학군, 뭐 환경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현재 부동산의 가장 차지하는 비중이 큰 거는 입지 중에서도 교통의 입지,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이 공짜입니다. 무료입니다. 앞으로 물론 바뀔 수는 있겠지만 현재는 어 지금 뭐 고령화 시대가 되기 때문에 지하철을 끼고 있는 그런 역세권 아파트는 파급력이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그런, 그런 면에서 이제 신분당선의 파급 효과는 정말 지티엑스-A 노선보다 상당히 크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신분당선이 이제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또 좋은 방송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